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저 윈디에요.
네.
제가 돌봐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 잔다.
트레 오른쪽으로 돌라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까비. 거점 들어올게요, 이거 그냥.
네?
거점 안에서, 거점 안에서.
거점을 차지합니다.
컷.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제가 돌봐드리죠.
겐지 컷.
루시우 컷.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료 중이에요.
바로 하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디바 이 층.
그러게요.
윈디겐트 이 층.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질풍 빠지고.
이거 거점 쪽으로 조금 빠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디바 일 배.
우리 메르시 케어, 메르시 케어. 어우.
영,
방벽을 메르시를 줬어야 되는데.
아, 에반데.
일어나세요.
윈스턴 필반.
윈선 딸피.
트레 피 일이에요. 트레 찾아봐. 이거.
트레 팩 먹으러 감. 여기 루시오 있는데?
반갑군요.
자탄 한번 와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미안.
라인 케어 돼요?
가봐요. 가봐요, 가봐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뭐야, 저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나님 나도 제발 케어해줘. 아나님 제발 제발 제발. 좋아 좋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 뒤졌어!
<laughs>
강화 중.
오케이, 그렇게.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오야, 날아갔어.
윈스턴 컷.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겐레시 올 것 같은 기분인데?
아.
거점, 거점 와요? 애들 거점?
와, 이거 나만 보려고 이렇게 온 거야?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디바 펑.
어, 큰일 났다.
빨리 가면 오 분, 천천히 가면.
공격받고 있어요.
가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트레 컷. 겐지 컷, 나이스. 케어 감사. 네, 아직 송하나거든요? 밀고 들어가면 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영웅이여, 일어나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윈선 궁 있나? 윈선 컷.
절 믿으세요.
송하나 자를게.
메르시.
송하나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나도 케이디 이를 목표로.
기본, 기본, 기본 소양임.
네.
<laughs>
어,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아, 뭐야. 우물이잖아.
강화 중. 제가 곁에 있어요.
낙사, 낙사 메타.
낙사메 타면 이제 파라도 한 명 있으면 이제.
어, 이 친구들다.
와, 쟤네도 똑같네.
왜요? 성일을 뭐 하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맞교환. 오른쪽 맥. 아파요, 저.
많이 아파요?
저희 맞춰야 돼요. 너무 따로 가요, 다.
괜찮아?
우리 다시 싸워요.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른쪽 도는 건 봐줘야 된대. 내가 방벽을 앞에 깔라면.
너무 따로 본다.
우리 왜 먹혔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뒤에 루시오 있어요.
강화 중.
나이스.
나이스.
방벽들, 방벽들, 방벽들.
오우, 나 죽겠다. 됐다.
백, 백컷, 백컷, 백컷.
어구야. 쏘리.
공격력.
거점 안에서 해요.
방벽들. 와, 이거 내가 오바다.
어디가 아프세요?
오래 자컷. 따, 죽으면 안 돼요.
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강화 중.
너무 앞에 가지 마요.
희영님 스르르 안 써요?
따면 안 돼.
트레 왔다. 우리 맥크리님 힐 해줄게.
꼼짝 말라.
여기 다 따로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래, 쿨. 나이스.
뒤쪽 트레.
지원이 필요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벽 동시에 깨졌네, 그냥.
<gasps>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워호.
어우, 에반데?
뒤에 호그 트레.
너무 따로, 너무 뒤에 오는데.
이거 참. 진짜 살 수도 없고.
트레는 봐줘야 되는데.
발키리 슈트, 가동.
케이디 이다. 딱 이다.
공격력을
나이스.
나이스. 봐야 돼. 봐야 돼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트레 죽으면 안 되는데. 무리했다.
공격력 증폭.
나이스.
두 명 컷이에요.
그리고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포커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세 명 컷. 거점 안에서 해요. 있는 거, 있는 거 잡아요, 있는 거.
나이스, 나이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레크리님, 여기 얼굴 한번 보여봐. 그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굿.
잘리지만 마요, 잘리지 마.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여기가 낫겠다.
너무 앞이다, 잘리지 마요.
로독 오른쪽, 로독 오른쪽.
나이스.
레크리 왼쪽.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또 컷이에요.
우리 다시 싸워요.
어, 우리, 우리 호그 <laughs>
안 돼, 안 돼.
제가 왔어요.
갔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방벽 쿨 몇이야?
아, 민수님, 그거 죽지 말고.
오, 터진. 한조 완피인데, 이거.
상대 호그가 갑자기 친추 걸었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뭐야?
여기 곧 라스트.
제가 곁에 있어요.
루시우 컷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비트 잘렸다.
오른쪽 메컷, 메컷, 메컷. 와, 터졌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뭐야, 딜 뭐야, 딜 뭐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방벽만 깔리면, 오케이. 초원을 정복기 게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오리사, 오리사.
강화 중.
그래.
오른쪽 호그 남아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나, 나가지 말고, 거점에서 지키면 돼요.
끝나지 않았어요.
야, 나도 한 입 주지.
오른쪽 트레. 트레 컷.
필.
오, 갈렸어.
치유의 물결, 가동.
오, 힐 좀. 거점 밟아야 돼요, 거점.
적이 절 공격해요. 공격력을 영웅, 일어나세요.
안 돼, 제발. 거점 안에서 해줄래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린스 들고 가는 중.
어, 뭐야, 왜 다 메르시한테 죽어?
적을 쫓아주세요.
아, 좆됐다, 이건. 아, 킬 하나가 모자라.
살린다 하고. 트레 살림?
아, 현대의학이 참
안 돼, 뭐야, 이게.
오, 비트까지 찍었네. <laughs>
거점 안에 먹혀요, 거점 안에서.
맥크리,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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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이고,
버텨. 맥크리 왜 돌아갔어?
아이고야. 안 돼.
누군데? 아. 누구지? 모르겠다. 누구지? 신호가 누구지? 아, 이, 걔, 신호가 누구더라, 근데? Hi, hi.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절 믿으세요.
위도 조심.
위도우 있어요, 상대도.
위도
의사가 필요한가요?
라인님 거기 안 멀어.
또 위에서 호그, 호그, 호그 윈스턴이에요.
트레 오른쪽에 있어요.
어머해주세요.
아, 쏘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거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거점 들어갈게요, 이거. 거점 안에서 해줘요, 같이. 아유, 미안.
우리 다시 싸워요. 적을 쫓아주세요. 거점을 차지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우 힐 잠깐만 해줄게요.
제가
오케이.
위도 컷이. 아니, 트레가 여기서 자꾸 발작. 인사해도 안 돼.
죽지 않아요.
야, 나 죽을 뻔했어.
해주려고 하는데 라인한테 들어가 계속.
트래필.
앞에 라인이 있어가지고.
트레 위치 봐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뭐야, 이거.
위도 컷.
제가 돌봐드리죠.
힐 밴.
메르시 한 대.
윈 잔다 이쪽에.
아니, 안 켜져요.
딸피.
치유의 물결 가동.
메르시 컷.
나 힐 좀.
아이고.
제가 곁에 있어요.
트레 컷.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위도 나왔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저기 영웅 공격해요. 일어나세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확인, 확인, 확인.
아. 위도 왼쪽에 있어요, 계속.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세 명 누웠어요.
포탑 붙을게요.
라인 일 좀.
도와주세요.
위도 컷.
윈스턴.
윈스 한 대.
아, 저걸, 저걸.
영웅
나이스.
나이스.
죽지 않아요.
정말 나이스?
바로 앞에 있다.
나이스.
<laughs>
아!
발키리 원래 킬, 킬용이 킬용.
아.
거기 있다 볼 것.
아, 진짜.
죽진 않아요.
저 위도 궁.
나이스.
아, 진짜 왜 이렇게 나.
저 위도 궁이에요.
위도 개피예요. 오.
나이스.
제가 보살
앞에 있는 거 마무리해요. 끝.
제가 여기 있어요.
나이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어, yes. 케이디, 케이디 몇이야, 이게? 이 점 오다.
고수다, 고수.
삽 고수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거 한 삼 점, 기억 안 나? 삼 점, 아니다. 삼 점 오 정도? 어, 삼, 맞아. 배고프다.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합니다.